저는 수능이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재미도 훨씬 없었고, 왜냐면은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지식을 많이 얻는 게 더 크고 내용도 많아서 이렇게 저한테는 이제 파운데이션이 조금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그렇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국 유학센터 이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KCL 약대 일 학년 마치고 한국에 돌아온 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영국 약대 희망하는 친구들이 워낙 많으니까 지금 약대 대학 다, 다니고 이제 일 학년 마쳤잖아요.
네.
그래서 선배 입장으로서 후배들한테 아 이런 거 어떤 거 내가 어떻게 유학을 준비를 했고 학업을 어떻게 하고 있고 이런 거 조언해주는 자리 좀 마련했거든요.
네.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UCL 파운데이션 과정 일 년 마치고 이제 KCL 약대로 입학을 해가지고 이번 팔월에 일 학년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음. 이제 이제 일 학년 파이널 마치고 이제 여행 갔다가 왔잖아요.
네, 네. 네.
일 학년 성적 나왔어요?
네, 나왔어요.
어, 몇 점 나왔어요?
몇 점은 모르겠는데.
퍼센테이지?
네.
Distinction?
네.
아, 역시.
화학은, 네.
화학은, 아, 역시. 우리 맨 처음 만난 게 언젠지 기억해요?
한 삼 년 전인 것 같은데.
그쵸. 이천이십일 년 막 그랬던 것 같은데.
네.
그래서 그때는 아마 이미 대학교 삼 학기 마치셨을 땐가?
딱 일 학기만 했어요.
일 학기 아, 마쳤을 때, 그때 아마 저랑 얘기 봤던 것 같은데, 그게 거의 삼 년 전이에요.
네. 네. 네.
그쵸?
맞아요.
이미 삼 년이 지나버렸어. 예전에 이천이십이 년 구월달 UCL 파운데이션 입학을 해서 이천이십삼 년 유월달에 UCL 파운데이션을 수료를 했고, 작년 이십삼 년 구월달 킹스 컬리지 엠팜 약대 일 학년 입학을 했는데, 지금 삼 년 동안 좀 스쳐간 게 기억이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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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전에 이제 어학연수도 다녀오고 그래가지고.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 할 얘기가 많은데, 일단은 제가 좀 궁금했던 게, 맨 처음에 저 만날 때 한국 대학 일 학년 재학 중이었잖아요.
네.
그쵸? 그때 이제 영국, 아, 내가 영국을 가야겠다. 그리고 다양한 전공 중에서도 약대를 가야겠다. 이렇게 결정한 이유가 뭐였어요? 너무 오래전에 기억 안 나려나?
아, 원래도 제가 꿈이 약사 아니면 수의사였는데, 원래 이제 수의사 쪽이 더 강했어서 이제 수의대를 가려고 했는데 제가 이제 알러지가 심해가지고, 고양이 알러지가 심해서 일단 포기하고 이제 약사를 이제 길로 가야겠다 해서 약사를 이제 가려고 했죠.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아, 그쵸, 그쵸. 아. 음. 음. 아까 앞서 UCL 파운데이션 입학했다고는 했는데, UCL 말고 다른 파운데이션 어디 지원했는지 기억나요?
네. 유씨엘하고 KCL 두 개만 지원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유씨엘하고 킹스 컬리지 두 개 선택을 했고, 일단 그 두 개를 선택한 이유와, 그리고 둘 다 합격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쵸?
네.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유씨엘로 진학한 이유는 어떤 것 때문에 유씨엘로 갔어요?
우선 유씨엘하고 킹스 칼리지가 둘 다 완전 런던 센트럴에 있어서 전 런던에 좀 남아있고 싶었고, 그다음에 아무래도 두 개가 이제 또 학교 랭킹이 높으니까.
맞아요. 음, 음. 그렇죠. 인지도도 높고, 런던 센트럴에 있고, 약대 순위도 높고, 그리고 님은 내신도 좋았기 때문에 두 학교 둘 다 입학이 가능했고, 그래서 그때 UCL 지원할 때 지금이랑은 조금 바뀌긴 했는데 킹스 컬리지 같은 경우는 사실 서류만 지원했었고 UCL 같은 경우는 입학 시험도 보고 인터뷰도 봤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때 혹시 시험은 좀 어땠어요?
그때 시험이 이제 한국에서 배운 거랑은 좀 달라서 적응하기는 좀 어려웠는데 그래도 UCL 홈페이지에서 예시 문제도 주고 그렇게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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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았어요?
네.
인터뷰 때 혹시 무슨 질문 나왔는지 기억나요?
인터뷰 때 되게 기본적인 질문 하셨거든요.
음, 기본 질문.
그냥 왜 약사가 되고 싶은지, 왜 UCL 지원했고 왜 영국에서 공부하고 싶은지 살짝 그런 네, 제너럴한 거 질문하셨어요.
아, 약사가 되고 싶으냐? 예. 여- 여기 싶은지 그래지. 음. 그래서 지금 일 학년 끝내고 왔는데 일 학년 좀 어땠어요?
네.
약대는?
일 학년 때 좀 힘들었어요.
어. 힘들었어요?
네.
그러면 파운데이션도 일 년 하고 그 다음에 약대 본과 일 학년 끝냈는데 어떤 게 더 어려워요?
네.
음.
저는 일 학년 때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더 어려웠어요? 근데 마음 부담감은 파운데이션 때도 있지 않았어요?
맞죠, 맞죠. 부담감은 훨씬 파운데이션이 컸는데 배우는 양도 거의 두 배, 세 배고 같이 배우는 애들도 이제 원어민이니까 인터내셔널 애들 배려를 안 해줘요, 아예.
음. 음. 어, 지금 킹스 컬리지 엠팜 약대 일 학년이 지금 몇 명이에요? 정원이?
한 백육십 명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백육십 명? 그 중에 외국 학생 비율이 대략?
거의 없어요, 케이씨엘은.
아, 그래요?
네.
그럼 뭐 열 명 정도, 그래도 한 이십 명은 되지 않을까?
한 이십 명, 이십 명 정도?
그쵸? 아, 어, 진짜 적긴 적네.
네. 네.
그 중에 한국 동문 있어요? 친구?
한국인은 조금 있어요. 여덟 명, 네, 일곱, 여덟 명 정도?
아, 그래요? 여덟 명? 어, 그래도 많네.
네.
그래도 스무 명 중에 여덟, 일곱 명, 그래도 한국인은 많은 편이긴 하네. 그 친구들은 뭐 보통 파운데이션을 왔나요? 아니면 A레벨?
그 친구들은 이제 A레vel 하거나 미국에서 한 친구들도 많았고요.
아, 미국에서 공부한 친구들.
네.
아, 그러면 일단 다시 파운데이션 때로 넘어가서 파운데이션 UCL 같은 경우는 과목이 이에이피 가능 하나, Biology 하나, 케미스트리 하나, 그리고 또 하나 교환 과목 같은 거 하나 있잖아요.
네, 그 Science and Society라고 그것도 근데 거의 영어였어요.
음. 영어 과목이에요.
네.
그래서 어, 일단 가장 쉬웠던 과목하고 가장 어려웠던 과목이 어떤 거였어요? 파운데이션 할 때?
우선 가장 쉬운 과목은 이에이피 영어랑 이제 Science and Society가 가장 쉬웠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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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그게 두 개가 좀 묶여 있는 과목이라서.
묶여 있고.
그리고 영어도 그렇게 어려운 걸 배우지 않고 그래서 쉬웠던 것 같아요.
음, 음. 본인이 이미 영어를 충분히 하고 가서 쉬웠던 거 아닐까?
아니에요. 그래도 거기 있는 친구들이 저보다 훨씬 영어 잘하고 그래서
음, 음. 음. 그러면 biology하고 케미스트리 두 개 이제 주기 주요 과목인데 약대를 그러니까 다른 학교 같은 경우는 화생수 이렇게 하는 데도 있지만 UCL 같은 경우 딱 두 과목 주요 과목만 하잖아요.
네. 맞아요.
각각 과목은 어땠어요?
일단 biology는 양이 되게 많았고요.
음, 음,
근데 이제 또 시험이 다 에세이다 보니까 다 쓰는 방식이라서 한국에서 배웠던 시험 방식하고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음, 음, 음,
에세이 쓰는 방식부터 다시 처음부터 공부하고 그리고 이제 좀 잔깨를 부릴 수 없는 시험 스타일이에요.
음, 음,
다 이제 에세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과정 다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화학도 이제 organic chemistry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전체적인 흐름을 이제 파악을 못하면 이제 문제를 못 푸는 그런 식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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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랩하고 그 랩 그 클래스는 없었어요?
네. 아, 네, 있었어요.
그래서 랩하고 나서 그 안에서도 리포트 쓰고 이런 과제도 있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리포트도 처음에 되게 힘들었어요.
네. 음.
처음에 조금 이제 알려주긴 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다 써야 돼서 그것도 처음 해봤거든요.
음, 음. 음. 혹시 백 점이라고 했을 때 final exam이 몇 프로고 중간에 랩 리포트가 몇 점이고 그리고 중간 쪽지 시험 같은 거 봤을 때 이런 거에 대한 assessment가 몇 점 들어가고 이런 거는 기준을 좀 기억해요?
어, 파이널이 육십 퍼센트였던 것 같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과제나 이런 걸 다 합쳐서 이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돼요.
음. 삼, 사십 퍼센트. 둘 다 chemistry랑 biology는 거의 비슷하고.
네, 둘 다. 네.
그러면 맨 처음에 랩 리포트 쓰고 에세이 쓰는 게 좀 쉽지 않았을 텐데 이런 건 학교 tutor분이 이런 거 어떻게 좀 도와주셨어요?
그 저희가 한 명씩 다 personal tutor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한테 이제 물어봐도 되고 아니면은 biology나 이제 chemistry 같은 경우에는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수업이 또 따로 있어요.
음흠. 음. 음, 음.
그래서 어떻게 영어를 더 잘 쓸 수 있는지 그 과목을 하면서 또 알려주시거든요.
아하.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질문은 오히려 personal tutor보다는 그분한테 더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personal tutor라고 하면 학생들이 이해하기 쉽게 쉽겠는데 담임 선생님이라고 보는데 솔직히 담임 선생님이 뭐 과목 선생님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tutor분은 보통 얼마나 자주 뵙게 돼요? 주기적으로 딱 만나는 시간이 정해져 있었나요?
네, 그래서 이제 특히 많이 만나는 시간이 이제 personal statement 쓰고 이제 지원할 때 더 많이 돼서 이제 일주일에 한 번이었나 한 달에 한 번이었나 기억 안 나는데 아무튼 정기적으로 만나서 건강 이런 것도 체크하시고 네, 생활하는 것도 물어보시고 오히려 그런 걸 더 많이 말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생활하는 거, 어려운 거 이런 것도 물어보고. 음. 음, 음.
공부보다는.
공부하는 것보다 생활적인 부분, 웰빙, student well-being 이런 걸 조금 더 생각을 하셨구나.
네.
지금 biology가 더 학업량이 어렵다고 했나요? 아니면
어려운 거는 솔직히 화학 쪽이 이제 더 어려웠는데 양은 biology가 훨씬 많았던 것 같아요.
화학이 더 어려웠어요? 음. 아, 고급량이, 그러니까 단어나 이런 것 때문인가요?
네. 네네네.
아, 그러면 고등학교 때 같은 경우 생원 세투하고 화원 화투까지 했었잖아요. 아니면 생원 화원까지만 했었잖아요.
생원, 화원까지만 했었어요.
그러면 그 저기 파운데이션 나왔던 과목은 우리나라 교과 과정을 비교하면 어디까지 나왔어요?
네. 어, 제가 이번에 과외하면서 생투까지 봤는데 생투까지도 다 나오는 것 같고요.
음,
그러니까 생원의 그 내용을 주로 베이스로 다루긴 하지만 네.
그게 가장 크고 생원은 거의 다 나오고
네. 근데 거기서 더 자세히 생투까지 더 배우는 것 같아요.
생투까지는. 아, 보통 이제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이 대부분 우리나라 고등학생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입시 준비할 거고 그러면 내신이나 아니면 수능을 준비했을 텐데 다 겪어봤잖아요.
네.
그 본인이 느껴봤을 때 우리나라 고삼 입시 준비한 것과 영국 파운데이션이라고 하면 둘 중에 뭐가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네.
차이점이 있긴 해요. 사실 커리큘럼 자체가 틀리고 평가 방식이 틀리니까.
네. 네, 맞아요. 커리큘럼이 너무 달라서 딱히 그렇게 정확한 비교는 아니지만 저는 수능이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수능이 더 어려웠다.
이렇게 재미도 훨씬 없었고 왜냐면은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지식을 많이 얻는 게 더 크고 내용도 많아서 이렇게 되게 하나 가지고 깊게 파진 않거든요.
음, 음, 음. 음. 그쵸.
막 문제를 많이 풀린다거나 그거에 대한 지식만 알고 있으면 되는데 한국 수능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제 한정된 지식 안에서 문제만 계속 푸는 형식이라서 저한테는 이제 파운데이션이 조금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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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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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렇다. 그럼 이제 파운데이션과 우리나라 입시와 비교를 했다면 한국 대학교 일 학년, 그 일 학기 다녀봤으니까, 그러면 지금 영국 대학교 일 학년 다녀봤는데 그 두 대학의 느낌은 어떤 것 같아요?
네. 대학의 느낌은 일단 한국은 되게 노는 분위기잖아요.
응. 음.
일, 일, 이 학년이면은 그래서 막 되게 행사, 축제 이런 것도 되게 많고 이러는데 영국은 노는 분위기는 아니에요.
대학교 일 학년 때는 그쵸. 예. 음, 음, 음.
자기들끼리 놀긴 하는데 이제 학교에서 막 축제하고 이런 축제도 없고요.
음, 음. 웰컴 위크가 있지는 않았어요?
네, 웰컴 위크도 있는데 그것도 학교에서 그냥 뭐 웰컴 위크다라고만 해주지 이제 애들끼리 노는 거는 거의 없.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신입생 환영을 한다거나 오티 뭐 그런 거 하- 그런 건 하진 않고, 그렇죠?
그런 건 없어요. 네. 네.
영국은. 음. 그래서 어, 오히려 대학은 그러니까 비교 정리하자면 파운데이션 대 수능이라고 하면 수능이 더 어려웠다.
네.
그럼 한국 대학교 일 학년과 영국 대학교 일 학년 한다고 하면 영국 대학교가 훨씬 더 어려웠다.
네, 맞아요.
이거라고 좀 정리가 되겠네요. 그래도 뭐 일 학년 distinction으로 끝냈다고.
<laughs>
예. 만약에 내가 이제 파운데이션을 다시 간다고 생각을 하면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뭐 학교 이런 걸 떠나서 과정을 잘 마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거, 내가 뭐 마음가짐은 당연한 거고 아이엘츠가 될 수 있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생물 준비가 될 수 있고, 그리고 화학 준비가 될 수 있고, 이렇게 다양한 게 있는데, 뭐 아니면 더 나아가서는 유카스 지원할 자소서 이런 것도 미리 준비할 수 있고, 이런 네 가지 중에 봤을 때 본인이 가장 우선적으로 중요한 거? 네.
어, 일단 한국에서 할 수 있는 거라 치면은 영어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음, 음.
왜냐면은 영국에 간다고 영어 실력이 무조건 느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영국을 갔는데 그건 아니고 자기가 가진 그 지식 안에서 얼마나 활용을 할 수 있냐가 느는 거지 이제 영어 그 애초에 그 실력이 오르진 않더라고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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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국에 간다 해도. 그래서 최대한 가기 전에 영어를 해놓는 게 네.
해놓는 게. 그러면 그때 어학연수 갔던 게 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네.
음. 그럼 두 번째 생물하고 화학 중에는 뭐가 조금 더?
두 번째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
뭐, 네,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한테는 생물이 더 네, 중요했었어요.
음. 생물.
양이 많고 하다 보니.
음, 음. 생물 하기 전에 학교에서도 제가 또 정리해서 주기도 했지만 리딩 리스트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는 보고 갔었어요?
안 보고 갔습니다.
안 보고 갔어요?
<laughs> 아, 제가 대학교 그 일 학년 일 학기 했을 때 생물 했었어서.
<laughs> 음, 그쵸. 맞아, 맞아, 맞아. 했어가지고 그거 믿고.
네.
그러면 한국 생물이랑 영국 그 파운데이션 생물 과정이랑 가장 어려웠던 게 뭐예요?
네.
보통은 단어 이런 거 얘기하던데.
네, 단어하고, 단어가 일단 기본적으로 양이 너무 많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에세이다 보니까 이제 과정을 전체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서 이제 한국 생물은 개념만 알고 이제 문제를 많이 풀리는 형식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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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네네.
근데 여기는 이제 과정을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 알고 있어야 해서 그게 좀 어려웠어요.
음, 음. 그러면 이 친구들이 그- 아, 그럼 내가 그런 걸 잘 하기 위해서 뭘 준비해야지? 라고 이제 시청하는 친구들이 궁금할 것 같은데 본인은 어떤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걸 잘 하려면.
어, 그걸 잘 하려면 우선 단어를 무조건 알아야 되고요.
네, 단어. 아,
왜냐면은 이제 다들 외국 친구들이기 때문에 스펠링이 틀리면 무조건 깎으세요.
음.
그래서 단어 스펠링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합니다.
아, 음,
이거를 또 머릿속에 가지고 있으면은 강의를 들었을 때 들리는 것도 훨씬 많거든요.
음, 음, 음.
아는 만큼 들린다.
그래서 그거 예전에 제가 보내드렸던 리딩 북이나 이런 거 material 좀 공부하고 갔으면 그나마 좀 괜찮겠네요.
네, 더, 더 괜찮았을 것 같아요.
아.